안녕하십니까? 종목발굴연구소입니다. 미국 대선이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확히는 11월 3일입니다. 미국 대선이라는 변동성에 대해 어떻게 대비할지 지금쯤 조언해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변화를 앞에 두고 주식시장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갈 것입니다. 튼실한 기업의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떨어지든 올라가든 주가는 다시 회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약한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정리하는 것이 좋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조언해 드리고 싶은 것은 변동성 앞에서 우리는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기관과 기업들이 그렇듯이 가능한 현금을 모아 두셔야 합니다. 이익 중인 종목들 중에서 변화에 민감하게 주가가 움직이는 기업을 보유 중이라면 적당한 선에서 이익을 실현하는 것도 좋습니다. 조언해 드렸듯이 준비한 현금으로 미국 대선에 맞추어 주가가 하락하는 좋은 기업이 있다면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마음을 졸일 만한 기업의 주식은 적당히 정리하시고 가능한 현금을 준비하셨다가 혹시라도 좋은 종목의 주식이 폭락한다면 좋은 가격에 쓸어 담아라입니다. 이제 준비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은 종목발굴연구소였습니다.